결혼을 안 했다가 아니라 결혼을 못한 것 같아. 돈이 없어서 그런 거겠지? 요 태도가 이율에서 보여요.
출생률의 원인을 비혼에게 돌리기에는 비혼은 아직 너무 한중이에요.
한 꼬집이라고요.
오, 진짜.
예.
차라리 비혼을 인정을 해주는 게 되려 출산 장려에 좋지 않나.
보통 연애를 하면 보통 그 남자분들의 수준이 다 결혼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시더라고요. 저랑 이제 항상 어긋나는 거예요. 가는 길이. 왜냐면 나는 이 연애 안에서 얻고 싶은 건 관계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성장점, 그리고 같이 하면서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쁨들을 누리고 싶은 거지, 딱히 그 사람과의 미래를 멀리까지 그리고 있지는 않은데, 그런 부분들이 계속 강요를 받다 보니까 결국에 나도 상처받고 그 사람도 상처받고 끝나는 거예요. 안 좋게 항상 끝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끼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혼 적령기라고 하는 시기에 연애를 하게 되면 다들 이렇게 휘성이 돼가지고 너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laughs> 그런 절차를 밟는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모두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게 아닌가. 데이트판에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니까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그 여자분의 이마를 숟가락으로 때리면서 남의 아들 뭐 시간이랑 뭐 낭비하지 말고 결혼해라고 했던 이야기가 인터넷을 되게 달궜던 적이 있는데, 그런 식인 거죠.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만이 결혼 적령기의 남녀에게 올바른 연애고, 그렇지 않은 연애는 타인의 시간과 자원과 <laughs> 젊음을 착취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누군가를 만나기도 전에 그냥 이제 결혼을 안 한다는 것 때문에 걸음망이 되는 그런 것들이 걸음마로 작용을 한다는 게 이제 연애와 결혼의 관계에 대한 많은 거를 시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비혼이라고 말하고 확실히 다니기 전에 이제 만났던 친구인데 별로 결혼이나 아이 생각이 전혀 없구나를 깨닫고 얘기를 하다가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때 울고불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어요. 저는 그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게 아니면은 지금 우리가 가졌던 관계가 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진중하게 생각하고 있구나의 다른 시그널들이 충분하게 있으면 사실 결혼을 약속하고 안 약속하고를 그 여부랑 상관없이 파트너로서 오랜 시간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비혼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닐까? 라는 것보다는 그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그 사람에게 채워지지 않는 다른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자꾸 결혼이라는 형태로 또 요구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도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누군가가 네가 비혼이라서 나는 힘들고 너가 나랑 결혼을 생각해줬으면 좋겠어라고 얘기를 할 때 너의 나랑 결혼하고자 하는 욕망이 <laughs> 나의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네가 사회에서 지금까지 배워온 게 결혼이기 때문인 것은 아니니? 라는 질문들은 좀 충분히 해보고 얘기해보는 것들은 유의미한 과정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예.
훨씬 비할 바가 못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랑 오래 관계를 더 유지하는데 결혼이 걸림돌이 된다고 생각해서 애초에 비혼을 선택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함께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는 완전 오케이예요. 그래서 지금도 동거를 하고 있고 이 사람이 오롯이 이제 이 사람으로서 나는 나라는 사람으로서 생활을 영위하는 것, 그래서 오는 기쁨이 저는 되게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래서 그러면은 결혼이나 <laughs> 동거나 다른 게 별로 없잖아, 결혼을 해 라고 하면 근데 그건 진짜 싫어요. <laughs> 지금 이게 오롯이 완전하게 느껴지고 기쁠 수 있는 데는 주변의 어떤 그런 평가나 함부로 어떤 잣대를 들이대는 원가족이나 서로의 경제 사정이나 이런 것들에 괜히 이걸 mix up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laughs> 이상하고 막 갈등이 있어서 이게 무너지는 건 절대 원하지 않기 때문에 동거는 하더라도 결혼은 생각하고 싶지 않는.
동거는 같이 생활하는 그 개인과 개인의 만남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결혼은 좀 뭔가 제도적으로도 그렇고 주변 사람도 그렇고 다 얽혀버리는 그런 막 바리바리 족쇄에 묶이는 좀 그런 느낌이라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마치 그 가족 구성원의 뭔가 이제 인원을 충원시켰다는 느낌 같은 그런 게 너무 있어. 예.
농경사회 같이 무슨.
<laughs> 네, 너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진짜 화나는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제가 들을 때마다 화나요. 결혼하신 분들도 요새는 아이를 낳지 않기로 결정하시는 분들이 많고, 동시에 만약에 정말 출산율이 중요한 거라면은 결혼하지 않은 커플 사이에서 나온 혼외 자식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표현들도 너무 싫고, 그 아이들 하나하나가 사회 구성원으로 온전하게 이해받거나 내지는 똑같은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해주는 법적 제도적 장치 플러스 사람들의 인식이 우선되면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충분히 그 안에서의 출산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잘 낳아놓은 아이도 제대로 키울 수 없고 복지 사각지대에 있게 하는 지금의 현실이나 이런 것들 안에서는 누가 점점 낳으려고 할까? 이게 과연 비혼하는 사람들만의 문제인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출생률의 원인을 비혼에게 돌리기에는 비혼은 아직 너무 한 줌이에요. <laughs> 나가서 여기 인기 있는 예식장 예약하려고 그러면 1년 뒤까지 예약이 꽉 차 있어요.
맞아.
정말 많이 결혼을 하고 한
한 줌.
아, 이거 진짜 리얼이다 이거 진짜.
꼬집이라고요. 예. 이 사람들을 지금 당장 1년에 1억씩 주면서 아기를 낳으라고 해봤자 애가 얼마 늘어나겠냐고요.
<laughs>
이게 너무 치사한 게 국가나 사회가 원하는 거에 따라서 여성의 출산력을 자기 마음대로 어떨 때는 과잉됐다고 하면서 통제하고 어떨 때는 또 갑자기 맡겨놓은 것처럼 내놓으라고 재촉하고 비혼들의 탓을 하면서 사회 문제를 사실은 사회가 방기하고 있는 제도 밖의 출산이나 아니면 막상 이제 태어난 아이들을 안전하게 크지 못하도록 하는 현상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입을 딱 닫고 일단은 이제 마치 낳기만 하면 애들은 저절로 자라는 것처럼 애들이 들판의 쑥도 아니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비혼을 때릴수록 비혼들은 더더욱 눈을 가늘게 뜨며 <laughs> 내가 낳나 봐라 라고 <laughs> 예, 하게 되는 거죠.
프랑스 같은 경우는 아기 낳으면은 아기를 낳는 순간부터 100만 원 정도를 부모한테 매달 지급을 해주거든요. 결혼을 안 한 가정이어도 외국인들한테도 되거든요. 심지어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한 10년 정도 있었는데 친한 친구 커플이 양쪽 다 네 분 다 결혼을 안 하신 상태였어요.
박스.
팍스도 안 하고 그냥 같이 사시는, 아이는 한 서너씩 있고 <laughs> 되게 좋은 가정을 꾸리고 계시는데 당연히 결혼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하고 잘 살고 계시고, 그걸 보면서 결혼을 해야지만 지원을 해준다던가 그런 것들, 그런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차라리 비혼을 좀 인정을 해주는 게 되려 출산장려에 좋지 않나.
동거를 하면서 이제 집이 필요한데 이제 집을 혼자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 당연히 이율이나 이런 부분들, 뭐 전세자금 대출을 받더라도 혼자 벌었을 때 얼마 이하, 이 기준이 굉장히 타이트해요. 개인한테는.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을 거면 너는 좀 약간 거지 같아야 우리가 <laughs> 정부에서 지원하는 저금리 대출을 해줄 수 있을 것만 같아. 요 태도가 이율에서 보여요. 결혼을 안 했다가 아니라 결혼을 못한 것 같아. 돈이 없어서 그런 거겠지? 그런 태도가 딱 보이니까 좀 약간 마상. <laughs>
정말 너무 1차원적인 것들에서 딱 그런 정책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정책적으로 건드려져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것들은 그 누군가가 정한 정상이라는 범위를 왜 그게 정상인지 계속 물어봐야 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그 외적인 부분들이 이상하다고 누가 감히 판단할 수 있는지를 좀 계속 질문을 가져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미디어 같은 데서 이 사람이 이래서 비혼이다라는 식으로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재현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새롭게 재현을 하고 좀 다르게 다가가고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계속해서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사람들이 대화를 자기 생각에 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자기한테 익숙한 스크립트에 따라서 하거든요. 예를 들어 뭐 나는 뭐 우리 엄마가 뭐 결혼 안 하고 날 낳았다 키웠다라고 했을 때 신파적인 반응을 하잖아요. 미디어 같은 데서는 막 저런 뭐 혼자
저런 이런 거. 저런.
불쌍한 놈.
힘들었겠구나, 나한테 말해줘서 고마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사랑에 빠지고 막 <laughs> 그런 것들을 좀 교란을 시키고 계속해서 이거를 다양한 풍부한 스크립트를 추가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비혼이거나 모솔이라고 불리는 사람이거나 어쨌든 그런 결혼 적령기의 사람들이 결국에는 행복한 연애와 결혼에 골인을 하는 걸로 끝이 나거든요.
<laughs> 나한테 말해줘서 고마워.
그냥 나는 결혼 안 한다 혹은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때 그렇구나라고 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 그런갑다라는 거, 자연스럽게 그 존재 자체를 인정을 하는 거, 그리고 그 사람을 주변 사람들이 되게 특이하거나 이상하게 보지 않는 거, 그런 식의 어떤 감수성들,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비혼이 저한테는 맞는 거예요. 그런 형태가 맞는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해요. 누군가는 그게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저는 비혼이 좋은 이유는 이게 저한테 맞아서인 것 같아요.
내가 그래도 생각할 수 있는 변수 안에서 좀 예측 가능한 방향으로 꾸려갈 수 있다. 적어도 내가 좀 기획을 하고 그래도 내 예측 범위 안에 이걸 둘 수 있다는 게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비혼이라는 게 이제 꼭 결혼에 대한 어떤 반감이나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그냥 지금까지 지속해온 삶의 방식이 결혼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방향성을 지속하기 위해서 비혼을 선택한 경우라는 말을 봤는데, 저는 이게 좀 비혼을 이해하는데 좋은 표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왜 결혼을 하지 않기로 했나, 왜 비혼으로 살기로 했나라는 질문이 사실 특별해지지 않았으면 하는 거고, 그냥 어떻게 살기로 했냐로 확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엇보다 내가 내 선택이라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오롯이 내 의지에 있어서 나의 자유의지를 가지고서 한 선택이고, 그런 선택이 비혼이나 이런 것뿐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 있어서는 그런 게 당연히 다 존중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 삶을 사실 선택하고 나서 사실 더 좋아진 부분이 뭐냐면 약간 제가 제 미래를 좀 기대하게 됐어요. 혼자서 뭔가 나에게 집중하기 시작하면서 이뤄낸 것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내가 또 3년 뒤에는 또 어떤 자유를 선택을 할까? 1년 뒤에는 또 뭘 할까? 내년에는 또 어떤 것들이 또 가능하게 될까? 그러니까 되게 나 자신의 가능성을 확장해가는 그 재미 안에서 즐거움을 정말 많이 찾고 있고 미래가 좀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요. 나는 80에 프랑스 혼자 다니는 할머니가 되고 싶은데 그렇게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살다 보면 이 좀 약간 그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나로서 존재하기 위해 나한테 딱 맞아서 선택한 것.
소소하고 평범한 일상 속에서 나다움을 지키며 살아갈 자유?
선택이요. 선택과 자유.
이렇게 콘텐츠로 만들 만큼 특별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냥 제 삶의 방식입니다. 네.
저희는 집을 지었잖아요. 어딜 가도 이런 경우가 처음인 거예요. 한 부부에 또 다른 전혀 혈연관계가 없는 한 명이 얹혀서 세 명이서 집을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이 관계를 설명할 길이 말을 많이 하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부동산 아주머니가 막 그런 소리 해주셨거든요. 결혼해서 빨리 좋은 신랑 만나서 결혼하라고.
맞아, 맞아. 부동산 아줌마는 계속 그런 얘기한다.
우리가 가족이 아닌가? 우리 가족이지 않아? 라는 질문을 하게 됐고.
근데 저희는 좀 묶여있는 금액이 크다 보니까
진짜? <laughs> 그래, 역시 돈으로 묶여야 돼.
그치, 그치. 돈으로 묶이면 그렇게 끈끈할 수가 없어요.
<laughs>